최근 제주도의 한 유명 음식점을 방문했다는 손님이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비계인 십오만 원짜리 삼겹살을 먹었다며 올린 사진이 논란이 됐죠. 이에 결국 음식점 사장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지난 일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과글입니다. 사장 A씨는 음식점 상호와 실명까지 밝히며 당시 상황, 이유, 사실관계 모두 떠나 비계 비율이 많던 고기가 제공되어 불만족스러운 부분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며 말문을 열었는데요. 이어 당시에 제가 직접 매장에 있었다면 조금은 다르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지만 제가 믿고 맡긴 우리 직원이 대응했다면 제가 대응한 것과 마찬가지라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제주도 자영업에 종사하는 많은 분들에게 저희 가게 일로 직간접적 피해를 드린 것 같아 너무 죄송한 마음이라며 비계 삼겹살 사진을 올린 피해 고객 B씨에게 보상을 하는 것과 더불어 한 달 동안 매장을 방문하는 고객들에게 오겹살 이백 그램을 추가로 제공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또 보호시설 등 도움이 필요한 곳을 추천받아 흑돼지고기 또는 관련 제품을 지원하겠다고도 했습니다. A씨는 스스로 쪽팔리지 않게 장사하겠다, 꼭 지켜봐달라는 다짐으로 글을 마쳤는데요. 그러나 B씨는 사장의 사과문에도 뉴스 인터뷰로는 언론 플레이하더니 이제 와서 이러냐며 돈이면 다 되는 세상인데 그깟 보상 몇 푼 받겠다고 양심을 팔고 싶진 않다. 여태 소비자에게 무슨 짓을 했는지 전 국민이 알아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날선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정부는 올해 초 돼지고기 품질관리 매뉴얼을 배포하며 삼겹살 지방 함량 권고 기준을 명시했는데요. 소포장 삼겹살의 경우 일 센티미터 이하, 오겹살은 일 점 오 센티미터 이하로 지방 두께를 관리하도록 권장하고 있으며 과지방 부위는 제거하거나 폐기를 검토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